어, 켜졌다. 아, 대박. 응? 사촌 동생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을미매.
어차피 한 시간 뒤에 올 거야.
사촌 동생
근데
신캐 받아요.
키라우.
안녕 예리씨. 안녕 예리씨.
파 아, 내 걸려. 내 쌈밥이 어디 있을 거야? 내 쌈밥. 내 쌈밥.
아, 진짜?
파란 머리.
아, 다행이야.
아, 이게
지금은 아, 잠시만. <laughs> 잠시만 무랭이 캐리 좀 보고 올게.
오케이, 저기가 빨리 아니라고.
옛날 종합자기에서 발견.
너
어, 1, 2월. 아, 그쯤에 풀릴 것 같다. 좀 빨리 풀렸으면 좋겠다, 진짜. 허위 신고로 받은 건데. 예리씨. 어, 무랭이 찾았다. 예리씨. 맞다. 그전 도화지로 이거 그렸었는데. 오너 그렸었어요. 마카 위에 올려져 있어. <laughs> 루시 몰금. 어디 보자, 무랭아. 아, 너 목걸이를 하고 있어.
그래 없어버렸다고 말을 한다면 그러니 너는
아빠가 집에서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사촌 동생 기다리는 중.
사촌 동생은요 2살이에요. 2살.
2살짜리라서.
2살 아니고 2살. 알겠죠?
아,
2살 아니고 2살. 아니 2살이고 2살 아니고 2살이에요. 2살. 2살 아니고 11.
펜 사각사각 소리가 좋으면 더 들려주도록 하지. <laughs>
내 모든 것을 있다면 나는 아기라도 되어 보이겠어.
시간 도끼예요, 시간 도끼.
오래전에 이런 왕국에 뭐라는 거야? 이런 왕국에 나는 아기라도 되어 보이겠어. 따다따따따따따따따 김치 차례도 촥촥. 이게 어째서인 여기 바뀌었네. 여기.
아기 꽃 하나 가련히 피네.
아니고 나나가 나이 일어나이.
예쁜 우드아이 천사캐? 신청하실 건가요? <laughs> 신청하실 건가요?
두 번째인가? 좀 진짜.
신청하시면 무조건 받아들여드리죠. 아, 귤 있어, 귤. 맛있겠다. 신청 그냥 그거 대충 캐디 카톡으로 보내주거나 여기 댓글에다가 써주시면 바로 드리겠습니다. 무랭이야, 너희 하이가 어떻게 되니, 무랭아? 무랭이 어딨어? 캐디 카톡으로 줘도 되고, 그거 카톡으로 줘도 되고, 여기 댓글로도 신청 가능해요.
왜 안 해?
무랭이가 안 보여. 흑역사만 잔뜩 보는 중이야. 어떡해. 무랭아 어디 갔니?
어.
그냥 치마 입은 천사캐라고 할까? <laughs> 우리 무랭이 하이가 안 보이는구나. 뭐 어쩔 수가 없지.
어째서인지 눈물이 멈추질 않아.
무랭아.
나의 운명.
치마로 하지 뭐. 아니, 잠시만, 팔토시가 궁금했었는데.
안타까운 쌍둥이. 네, 기다려봅시다. 내가 지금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을까요? 내 미술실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미술실이 안 보여.
자, 어디 보자. 무랭이를.
얘가 다 정리하는 것 같은데.
나이를 몇 살로 할까? 그게 참 궁금.
내가 지금 정은수 나의 아이 운명이 갈라놓은 작은 성들이 근데 지금 미소실에 있는데 미소실이요.
무랭이 원래 실눈캐예요.
어, 어, 도망쳐, 도망쳐,
무랭이 원래 실눈캐야.
올라가. 누가 날 본 것 같아. 누가 날 봤어.
아, 여러분, 옆 뒤에 뒷자리에 동생이 있다는 걸 인지를 해주시고 보시는 걸. 뒷자리에 동생이 있다는 걸 인지를 해도 봐주시길 바랍니다.
에이, 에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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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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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씨, 물가 너무 싫어할 걸. 오래 눌러야 하는데. 어째서인지 눈물이 멈추지 않아.
무랭이.
뭐래? 나는 나의 왕녀, 나는 그저 나의 이름명이야.
무랭이 실눈캐로 일단 만들어야겠다. 무랭이 실눈캐 잠시만요. 고치고 올게요. 아, 안녕하세요. 하이로님 안녕하세요. 무랭아, 실눈캐만 아니었으면.
내 마음속에
실눈캐가 제일 무서운 몹이야. 무랭이.
어째서인지 눈물이 멈추지 않아.
무랭이 적어볼까요?
나의 왕녀, 나는 그저 나의
잠시만, 종족을 먼저 적습니다.
운명이야.
어떻게? Good job.
스틱맨 시간 토끼입니다. 무랭이. 그리고 이름 무랭입니다.
더러워. 내려놔. 내려놔. 오케이.
지금 캐디 신청 받아요. 캐디 신청 받아요.
한 개 더 있으면 아닌가? 엄마는
아, 신청 캐릭터요. 신청한 캐릭터입니다.
엄마
신청 캐릭터. 나이 몇 살로 하지? 어린애니까 13살, 14살쯤으로. 와, 할 거 진짜 많네. <laughs> 뮤설이랑 버니랑 름라도 해야 되고, 대신 안 해도 되겠고, 다이에 실험체 A258, 유루, 워터, 머시멜로우, 라시.
어제까지
이거 너무 많다 진짜. <laughs> 심지어 오너 바뀌었으니까 쟤는 안 그래도 되겠다. <laughs> 뒤에 몇 장 남았지? 이거 앞장이구나. 뒷장이. 아주 많이 남았구만. 괜찮아. 오케이, 그럼. 1초만 보여드리는 마카 색칠.
이거 제자리 걸음이야? 캐디가 눈치 캐디하는데 그냥 눈물을 멈추질 않아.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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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넌 나를 원해. 나는 그런 너 항해 분명히 털어놓은 안타까운 쌍둥이 너의 모든 것이
오케이. <laughs> 와, 신난다.
나는 아지라고 이랬어.
나이 정했고, 성격
악마를
그냥 밝은 애야 얘는. 수업 시간에 진짜 빨리 빌리기 하다 보니까 날려쓰기 장인이 되어버렸어. 이건 장인이 아닌가. 어쨌든 나도 내 글씨체를 못 알아보는 날이 있단 말이에요. 좋아하는 것. 언니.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노래?
뭘 그렇게 놀라셔? 나 한 거 없어.
빌런과 일하는 거?
아니, 왜? 나 한 거 없다니까.
아니다. 얘가 싫어하는 게 뭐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봅시다.
알았어, 나갈게. 왜 그래?
빌런과
아니, 내가 일부러 들은 것도 아니잖아. 아, 왜 저래?
춤추기. <laughs> 노래 춤추기 되게 좋아하는데.
갈게요. 나갈게요. 나갈래.
아,
나갈래. 아, 아니에요. 나가라 이마.
일. 그리고 특이사항이랑 특징.
몸이 위험하고 될 거야. 어째서인지 눈물이 나지 않아. 어째서인지 나는 나는 그런 나의 운명이라. 안타까운 쌍둥이.
제 글씨체가 진짜 올라가는 글씨체라 갖고. 아, 그 다음에 장점이랑 특징.
미안한데 이거 좀 안 쓸게요. 그러나 보여주고 너의 앞에 이러지라나.
일을 잘한다. 어우, 잠시만요. 바꿔 올게요. 야, 잠깐 끊겨 죄송합니다. 이제 새로운 캐디 봤어.